벌써 이천이십 년의 끝자락에 왔습니다. 올해 대표적인 신조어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뭐니뭐니 해도 코로나 이후의 삶의 다양한 변화를 이루는 말인 포스트 코로나가 생각납니다. 이 신조어처럼 여행의 양상도 크게 변했습니다. 한적한 장소에서 다른 여행자들과의 접촉을 피하고 일정거리를 유지하는 비대면 여행이 유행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문화피디도 그간 알려지지 않았기에 호젓한 여행이 가능한 숨은 관광지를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종로의 숨겨진 야경 맛집 돌산마을. 마을버스 종로 공삼 번 낙산 삼거리에서 내린 후 오 분 정도 쭉 걸어 올라갔습니다. 길이 꽤 좁고 가팔라서 자가용보다는 대중교통 이용을 추천합니다. 언덕을 한참 오르자 골무 모양의 독특한 건물이 보입니다. 창신동은 칠팔십 년대의 봉제거리 중심지였습니다. 어머니들은 검지에 골무를 끼고 삭 바느질로 아이들을 키워냈습니다. 산마루 놀이터는 봉제산업의 지역적인 의미를 살리면서 만들어진 친환경 놀이터입니다. 산마루의 마루는 정상, 꼭대기라는 의미로 놀이터가 높은 지대에 있어 도시의 경치를 내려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산마루 놀이터는 기존에 제가 봐왔던 일반적인 놀이터와 달랐는데요. 미끄럼틀, 시소와 같은 놀이기구가 없고 대신 흙, 모래 등을 만지며 놀 수 있었습니다. 시월 십삼일부터 산마루 놀이터 풀무 골무를 다시 열었으며 카톡 채널 또는 전화 예약은 필수입니다. 동시 이용은 스무 명에 한하고 어른은 어린이와 동반하여야 입장 가능합니다. 두 번째 장소로 향하기 전 포토존에 서서 아름다운 서울의 야경을 한참 바라봤습니다. 산마루 놀이터에서 조금 더 올라가 보니 돌산마을의 두 번째 목적지 창신소통공작소가 보입니다. 창신소통공작소는 지역주민, 예술가, 전문교육가, 지역활동가와 함께 다양한 프로그램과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소통, 창작, 자생의 공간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손공작, 목공작, 봉제공작 등 재밌는 활동으로 숨겨진 재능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시월 달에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집에서 즐기는 프로그램들이 마련됐습니다. 지금은 어떤 프로그램들이 진행 중인지 종로문화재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산마루 놀이터보다 조금 더 올라왔더니 조금 더 위에서 서울 전망을 볼 수 있네요. 남산 아래 반짝거리는 주택들이 꼭 별처럼 보입니다.
언덕을 한참 오르자 십자가를 옆으로 세워놓은 듯한 콘크리트 조형물이 나왔습니다. 고도 백이십일 점 오 미터의 채석장 전망대인데요. 이천이십 년 제삼십팔 회 서울시 건축상 틈새 건축 부문에서 수상했답니다. 일 층은 입구, 이 층은 카페, 삼 층은 테라스입니다. 찬바람에 손이 꽁꽁 얼었는데 먼저 따뜻한 카페에서 손을 녹여볼까요? 아, 그런데 이 동네가 왜 돌산마을이냐고요? 이 일대는 일제가 서울역사, 시청, 조선총독부, 한국은행 등 석조 건물을 짓기 위해 석재를 가져간 채석장입니다. 그래서 종로구 창신동과 숭인동은 돌산마을, 절벽마을로 불렸지요. 창신 숭인동은 한국전쟁 이후 이주민과 피란민들이 모여들면서 마을을 이뤘습니다. 팔십 년대 봉제산업지를 거쳐 이천칠 년엔 뉴타운으로 지정됐으나 주거 수요가 많지 않은 데다 부동산 불경기가 겹쳤습니다. 그 이후 주민들은 이천십삼 년 철거에서 도시재생으로 마음을 돌렸고 이천십사 년 전국 일 호 도시재생지역으로 선정됐습니다. 이 층 계단을 통해 실외에 있는 삼 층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여기 야경 좀 보세요. 서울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네요. 여러분도 한번 감상해 보실래요? 일제강점기의 아픔이 보석 같은 곳으로 탈바꿈한 돌산마을을 돌아봤습니다. 산마루 놀이터, 창신소통공작소, 창신숭인 채석장 전망대 등 즐길 거리가 가득한 이곳으로 나들이 하는 건 어떨까요?